여기 갤러리 그리브스에는 저를 포함해서 어, 다섯 분의 우리 문화관광 해설사가 여러분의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이게 뜬금없이 왜 여기 볼링장이 있냐면은 여기가 우리 여기 주둔했던 오공육 보병연대 이 병사들이 여가를 즐겼던 볼링장이었어요. 우리 젊은 학생들 있잖아요. 중학생, 고등학생, 이 어린 나이에 계급도 없이 군번도 없이 우리 사라져간 우리 젊은 학도병들을 기리는 젊은 날의 초상, 또 하나는 정전협정이 있음으로 해서 우리나라에 세 가지 선이 생겼어요. 휴전선, 군사분계선이라고 그러잖아요. 군사분계선, 또 위로 이 킬로미터 북방한계선, 아래로 이 킬로미터 남방한계선, 그 사이를 디엠지 비무장지대라고 하거든요.
남방.
그래서 그 세 개의 통제선에 대해서 우리 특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어릴 때 기억도 나시죠?
아유, 나죠.
이런 얘기
이게 뭐예요, 이게? 아, 수도.
뭘.
동정수도가 있잖아요.
당신도 이거 지고 다녔잖아, 옛날에.
아, 수도. 이 수도.
한국 전쟁이 유월 이십오일 발발했는데 유월 이십칠일 날 우리나라에 온 기자입니다. 최초로.
이틀 만에 왔네.
네, 이틀 만에. 그래서 한강다리가 끊어지는 모습도 봤고, 여성 최초로 퓰리처상, 보도상 퓰리처상을 수상을 했어요.
그 담배도 피니?
네, 그렇죠, 그렇죠. 아주 인기 있었던 기자예요. 그래서 이 기자가 미국 카멜이라는 담배 회사가 있습니다. 카멜 담배 아시죠? 낙타, 낙타. 그 카멜 담배 모델이기도 했어요. <laughs>
두 분은 어디서 오셨어요?
저희가 저 은평구에서 왔어요. 서울 은평구.
아, 서울 은평에서.
예, 예, 예.
저희 고향이
아, 또 고향이 은평이세요?
네.
아까 저 선생님 말씀대로 요번 육이오 저는 이제 쟤는 그때 당시 태어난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그게 자꾸 생각이 떠올라서 노후에 시간도 좀 남고 그래서 한번 와본 거예요.
오늘 해설 들어보시니까 어떠셨어요?
어, 이 기회가 썩썩 들어갑니다.
아, 진짜 잘 들었어요.
예.
오늘 만약에 해설 없이 두 분만 이렇게 다니셨다면 어땠을까요?
그러면 그냥 뭐 무의미하죠. 한번 비 도는 거.
아, 이겨 때 뭐 이렇게 싸웠대.
어떻게
그러고 그냥 가죠, 뭐. <laughs>
북방항에서 남방항에서 이런 거. 삼선도 대충 알았지 이렇게 깊은 이해는 못했죠. 뭔가에 대한 걸 확실한 걸 이제 알았습니다.
아유, 네, 고맙습니다.
예.
사실은 저도 이십여 년 전에 서울에서 살다가 파주로 이사를 왔는데요. 그 이사를 온 파주의 역사와 문화는 어떤지 이 새롭게 공부를 좀 해봐야 되겠다 공부를 하면서 이 파주를 사랑하게 됐고요. 그리고 파주를 알게 됐습니다.
아.
그래서 제가 배우고 알게 된 사랑하는 파주를 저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알리고 함께 사랑하고 싶어서 파주시 문화관광 해설사를 하게 됐고요. 여러분, 역사와 문화의 도시, 그리고 통일을 준비하는 평화의 도시, 우리 파주시 자랑스럽게 여겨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. <laughs>
지금부터 파주관광!
파주관광.